강정현과 에녹, 이름만 들어도 설레고 가슴이 뛰는 커플이 아닐 수 없다. 그들이 평생을 함께하기로 결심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수많은 팬들은 감동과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하지만 과연 그들이 결혼을 결심하게 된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조용히 사랑을 키워왔던 이들이 어떻게 평생의 동반자가 되기로 마음먹었는지 그 안에 숨겨진 특별한 이야기를 이제 파헤쳐보려 한다. 첫 만남부터 남달랐던 두 사람은 우연 같은 인연 속에서 점차 진지한 관계로 발전했다. 강정현은 처음엔 그저 스쳐 지나가는 인연으로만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에녹의 진심 어린 배려와 따뜻한 마음에 빠져들게 되었다. 에녹이 강정현의 마음을 움직이게 된 첫 순간은 그녀가 몸이 아파 중요한 약속을 취소하려던 때였다. 에녹은 아무 말 없이 그녀의 집 앞에 나타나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네주며 묵묵히 위로를 건넸다. 이 작은 배려가 강정현에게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감동으로 다가왔다고 한다. 정말 진정한 사랑은 말보다 행동으로 드러난다고 했던가? 에녹은 이런 배려를 통해 자신이 얼마나 강정현을 진심으로 생각하는지를 증명해 보였다. 이뿐만이 아니다. 에녹의 프로포즈 역시 화려하지 않지만 깊은 울림을 주는 순간이었다. 그는 강정현이 화려한 이벤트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조용하고 아늑한 카페에서 진심을 담아 결혼을 제안했다. 평소 무뚝뚝한 에녹이지만 그날만큼은 진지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며 진심 어린 고백을 전했다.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에 그녀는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다. 그동안 쌓아온 추억들이 한순간에 떠오르며 그가 보여준 배려와 따뜻한 마음이 결혼을 결심하게 만든 것이다. 사실 두 사람은 단순히 서로를 사랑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다. 그들은 각자의 꿈을 응원하고 서로의 성장을 지지하는 파트너로서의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 강정현은 결혼 후에도 자신의 직업을 이어가고 싶다는 뜻을 밝혔고 에녹은 흔쾌히 이를 지지하겠다는 의사를 밝혔다. 에녹 또한 강정현의 꿈이 그녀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것이라고 믿으며 그녀가 더 성장할 수 있도록 힘이 되어주기로 다짐했다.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연인이 아닌 서로의 인생을 함께 걸어가기로 한 든든한 동반자 그 자체였다. 결혼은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다. 그들이 결혼을 선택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일상 속에서 보여준 사소한 배려와 진심이었다. 강정현은 자신이 아프거나 지칠 때마다 에녹이 보여준 따뜻한 관심과 위로에 크게 감동했다고 전했다. 그가 그녀의 곁에 있어주고 그녀의 감정을 존중하며 함께 걸어가는 모습에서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느낄 수 있었다는 것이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점을 발견하고 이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더욱 깊은 사랑을 느꼈다.
강정현은 결혼 준비를 하면서 잠시 불안감을 느끼기도 했지만 에녹이 그녀를 이해하고 존중하려는 태도에 그 불안감을 극복할 수 있었다고 한다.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조율해 나가는 과정에서 두 사람은 더욱 확고한 결심을 하게 되었다. 그들의 결혼은 단순히 한 사람과 한 사람의 결합이 아니다. 두 사람의 결혼은 서로의 꿈을 이루어 나가는 여정에서 서로를 지지하고 응원하며 함께 성장하는 관계로서 더 큰 의미를 갖는다. 에녹은 강정현이 자신의 꿈을 더욱 키워나갈 수 있도록 항상 곁에서 힘이 되어주기로 다짐했다. 강정현 또한 에녹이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적극 지지하겠다는 의지를 보였다. 에녹은 단순히 말로만 사랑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었다. 그는 언제나 그녀의 곁에서 말없이 행동으로 사랑을 보여주었다. 강정현이 힘들고 지칠 때마다 그의 따뜻한 차 한 잔은 그녀에게 커다란 위로가 되었다. 이런 작은 행동들이 모여 그녀는 그가 자신이 평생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다고 한다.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는 이제 결혼이라는 새로운 출발점에서 시작된다. 그들은 서로의 인생을 더욱 빛나게 할 진정한 동반자로서 앞으로의 미래를 함께 걸어가기로 약속했다. 강정현은 에녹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다며 그에 대한 굳건한 신뢰를 표현했다. 에녹 또한 우리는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함께 나아갈 준비가 되었다며 강정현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 강정현과 에녹의 결혼은 단순히 사랑을 나누는 연인 사이를 넘어서 서로의 인생을 함께 걸어가기로 결심한 든든한 파트너의 결실이다. 이들의 진심이 담긴 사랑 이야기는 결혼이라는 새로운 시작에서 더욱 아름답게 피어날 것이다. 그들의 여정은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사랑과 배려의 진정한 의미를 보여주는 귀감이 될 것이다. 또한 에녹과 강정현의 사랑 이야기는 이제 국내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으며 국제적인 전문가들 역시 이 커플의 관계와 각자의 뛰어난 재능을 주목하고 있다. 특히 에녹의 깊이 있는 가창력과 감성 표현은 음악계에서 이미 큰 찬사를 받아왔으며 그의 목소리 속에는 감정의 깊이가 녹아있어 듣는 이들로 하여금 강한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한 국제 분석가는 에녹의 노래에 대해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음정 이상의 감동이 있으며 그의 감정 표현은 매우 섬세하고 진정성 있게 다가온다고 평가했다. 이와 같은 그의 탁월한 음악적 감각이 바로 강정현이 그에게 매력을 느낀 첫 번째 이유 중 하나일 것이다. 강정현 역시 단순한 아티스트를 넘어서 다재다능한 인물로 뛰어난 연기력과 자연스러운 무대 매너로 잘 알려져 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모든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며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전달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그녀의 성격과 진솔한 태도가 그녀의 매력을 배가시킨다고 평가하며 그 진정성 있는 모습이 에녹과의 특별한 관계 형성에 큰 역할을 했다고 분석한다. 두 사람이 처음 만난 운명적인 순간 또한 회자되고 있다. 그들의 첫 만남은 우연한 자리에서 시작되었지만 그 짧은 순간이 두 사람 모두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고 전해진다. 에녹은 그 순간을 떠올리며 처음 강정현을 만났을 때 그녀의 솔직하고 따뜻한 성품에 매료되었다. 그녀와 대화를 나누면서 그녀가 가진 순수함과 깊이의 놀라움을 느꼈다고 밝혔다. 이처럼 첫 만남의 인연이 단순한 우연이 아닌 서로의 진가를 알아보게 만든 특별한 순간으로 자리 잡았다. 또한 에녹은 강정현에게 처음부터 특별한 감정을 느끼며 다가갔다고 한다. 한 분석가는 이 순간을 두고 두 사람의 만남은 서로의 진심을 확인할 수 있었던 운명적인 만남이었다며 이러한 진정성 있는 인연이 바로 그들의 관계를 더 깊게 만든 결정적 요인이었다고 강조했다. 강정현 역시 에녹의 진심 어린 관심과 따뜻한 배려가 자신에게 큰 감동으로 다가왔다고 전하며 그의 성숙한 태도와 무한한 지지가 자신이 에녹에게 매력을 느끼고 신뢰하게 된 계기가 되었다고 밝혔다. 두 사람의 관계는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의 장점을 발견하고 이를 통해 각자의 성장을 도모하는 관계로 발전하게 되었다. 에녹은 강정현이 자신을 이해하고 지지해주기를 원했으며 그녀가 그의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었다고 털어놓았다. 강정현 역시 에녹의 지지와 사랑이 자신의 커리어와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고백하며 그가 평생을 함께할 동반자로서의 확신을 주었다고 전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연인이 아닌 서로의 인생에서 중요한 부분이 되기를 바라는 동반자적 관계라는 점에서 큰 의미를 둔다고 평가했다. 한 국제 전문가 그룹은 에녹과 강정현의 관계는 그들이 단순히 사랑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꿈을 응원하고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며 이러한 관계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일깨워주는 감동적인 사례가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또한 음악 평론가들 사이에서도 에녹의 가창력과 무대 매너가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깊이 있게 표현하며 청중을 몰입시키는 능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평가받는다. 에녹의 이러한 능력이 강정현과의 관계에서도 진심 어린 감정을 드러내며 서로의 신뢰와 배려를 쌓아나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평가가 많다.